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처음 출시했을 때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제 제시를 한 겁니다. 그리고 그 사업을 leading을 했죠. 이번에도 spatial computing이라고 디지털 트윈, 그리고 메타버스, AR, mixed reality 모든 사업을 spatial computing으로 주도권을 잡고 진행을 하겠다는. 안녕하세요. 오후 다섯 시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어, 애플의 더블유더블유디씨 예, 행사에서 애플이 야심차게 준비한 증강현실 안경인 애플의 비전 프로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영상을 보면서 저하고 제가 중요한 부분을 코멘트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It's already been a big day, but we do have one more thing.
그죠? 하나 더 있다. 보통 우리가 이제 발표를 하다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마지막에 두고 발표가 끝남과 동시에 하나 더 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중요한 걸 얘기하기 시작하죠. 자, 이게 바로 애플의 비전 프로입니다. 예, 뉴스에서 많이 언급이 됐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좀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카메라가 네 개가 이렇게 보이죠? 전면에 카메라가 있고요. 하단에도 이렇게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가 하단에 있는 이유가 뭘까 제가 좀 생각을 했는데, 영상 중에 보면은 그 사용자들이요, 그 interaction, 손을 이용을 해서 인터페이스를 조작하는 예, hand gesture를 하게 됩니다. 그 hand gesture를 인식하기 위해서 지금 이 카메라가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이크라든가 스피커 뭐 이런 것들이 설치가 되어 있죠. 그리고 이 버튼, 아, 이게 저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에어팟 맥스라고 아십니까? 애플이 출시한 예, 헤드폰, 그게 가격이 칠십오만 원이나요. 그 비싼데도 정말 정말 사람들이 많이 샀거든요. 그 헤드셋에 보면은 볼륨을 조절하는 다이얼, 다이얼이 있는데 이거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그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그걸 똑같이 여기다 달았다는 얘기는 음, 그 애플의 그 에어팟 맥스 감성 사용한다는 건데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fabric, 예, 천들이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고요. 이렇게 굴곡이 있는 거는, 어, 땀이 안 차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안경을 썼는데요. 눈이 보이죠? 네, 이 눈이 보이는 거는 이게 뭔가 투명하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 영상을 보여주려면 사실 이게 투명해서만은 안 되죠. 투명도가 조절이 되는 글라스 같습니다.
Introducing Apple Vision Pro.
네, 이 애플 비전 프로, 예, 이름, 이름 잘 지었어요. 얘네들이 이제 이 프로라는 걸 많이 붙이죠. 네, 우리가 노트북도 마찬가지로요. 맥북 프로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비전 프로, 이 비전만 있는 건 없는데도 이 프로를 붙인 거는 음, 좀 advanced 된 네, 모델이고 가격이 꽤 비싸게 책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가격에 맞게끔 고급형 모델을 처음 출시를 하기 때문에 프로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Vision Pro is a new kind of computer that augments reality.
이게 단순히 안경이 아니라 컴퓨터라고 합니다. 컴퓨터. 그래서 이 별도의 컴퓨터하고 연결한 거 없이요. 이것만 가지고도 그 프로그램들을 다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Seamlessly Blending Digital World and Real World. Real World라고 하는 거는 이제 현실 공간, 아날로그 공간이죠. 그래서 이 Seamlessly Blending, blending이 뭐죠? 두 개를 혼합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seamlessly, 뭔가 이음새 없이 아주 현실과 가상을 seamless하게 이음새 없이 아주 완전 smooth하게 이제 연결한다는 겁니다. 그 연결하는 이 핵심이 전에 봤던 그 유리 같아요. 전면에 glass, 그리고 아까 그 다이얼 스위치 있잖아요. 네, 에어팟 그 맥스에 달려있는 다이얼이 그 투명도를 조절하는 겁니다. 투명도를 조절한다는 얘기는 얘가 현실 공간을 바라보는 안경과 가상 공간을 바라보는 안경이 서로 아주 부드럽게 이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네.
It's the first Apple product you look through.
지금 보면은 이거는 현실 공간이에요. 개 있죠? 예, 그리고 이 거실에 소파 보이는데 이거는 현실 공간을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 사람이 지금 자기 거실에 있는 거예요.
Vision Pro feels familiar,
자, 여기에 지금 바깥 풍경 위에다가요. 이런 식으로 이제 디지털 오브제입니다. 여기 아이콘, 아이폰의 아이콘들이 쭉 이제 디스플레이 돼 있죠. 이 얘기는 뭐냐면 아이폰, 스마트폰이죠. 애플의 스마트폰에 있는 대부분의 앱들이 여기서 다 돌아가는 거예요. 아, 이제 기대가 됩니다.
yet it's entirely new. You can see, hear, and interact
자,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웹브라우저를 키, 키든지 아니면 달력 앱을 키든지. 자, 여기 왼쪽에 보면요. 여기 보면은 어, 여러 가지 버튼들이 쭉 있습니다.
just like it's in your physical space. And you control Vision Pro using the most natural and intuitive tools, your eyes,
여기 보시면은 손가락, 그죠? 손가락을 가지고 이제 화면상에 보이는 어떤 부분을 클릭하기 위해서 지금 손을 이렇게 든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이 손을 감지하기 위해서는 센서가 필요한데요. 카메라 센서를 쓰는 것 같고요. 여기 글라스 하단에, 네, 하단에 카메라가 있어서 이 밑쪽을 이렇게 비추는 겁니다. 이 전면에만 있으면 손을 전면 카메라가 볼 수 있도록 앞으로 쭉 뻗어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그게 시간이 오래 가면 팔이 엄청나게 아픕니다. 여러분들 마우스도 정말 조금만 이게 잘 클릭이 안 되거나 뭐 무겁거나 하면은 정말 피곤하잖아요, 팔이.
마찬가지입니다. 손도 뻗치고 있으면 잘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소파에 앉은 것처럼 예, 이렇게 팔을 어딘가에 올리고, 그죠? 이제 손가락만 가지고 조작할 수 있도록 예, 지금 그렇게 개발이 된 겁니다.
hands, and voice.
그죠?
With Vision Pro, you're no longer limited by a display. Your surroundings become an infinite canvas. You
음. 자, 지금 이제 이걸 왜 쓰느냐라고 하면 스마트폰이나 여러분들 데스크탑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통해서 보죠. 그 디스플레이 액정 화면을 통해서 액정 화면 크기가 허락하는 만큼만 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안경을 쓰게 되면요, 예, 여러분들 그 삼백육십 도 주위로 디스플레이를 띄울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뭐 삼십 몇 인치 뭐 듀얼 모니터 해가지고 보는 거하고 차원이 다르죠.
entirely new way. Watch your movies, shows, and
지금 여기 보면 티비가 하나 이렇게 덩그러니 있잖아요. 근데 이게 실제 티비가 아니고요. 가상 공간에 이 안경을 끼고 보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삼백육십 도 비디오 영화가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영화는 이런 식으로 정해진 예, 가로 세로 비율을 가지고 티비 화면에 맞춰서 제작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는 게 좋은 거죠. 이게 너무 크면 안 좋으니까 한 요 정도 사이즈가 제일 적당한가 봅니다. 가상 공간에서 보기가. 그런데, 어, 실제로 이 삼백육십 도로 촬영된 그런 영화는, 어, 훨씬 더 몰입감이 있고, 하지만 그런 영화는 처음 제작할 때부터 그렇게 찍어야 되겠죠. 우리가 영화관에서 그 쓰리디 영화를 한창 서비스할 때요, 예, 촬영 장비 자체를 달리해서 엄청나게 많은 투-, 돈을 투자해 가지고 쓰리디 영화를 찍, 찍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 벌써, 어, 그런 쓰리디 영화라든가 이런 부분은 많이 이제 관심이 줄었죠. 그런데 지금 이 애플의 비전 프로 이 안경이 출시가 되면 다시 그런, 어, 쓰리디 삼백육십 도 영화라든가 컨텐츠들이 아주 활발하게 제작이 될 것 같습니다.
sports.
자, 지금 보세요.
Watch your movies,
자, 지금 보면은 이분이 자기 집에서 지금 이 영화를 보는, 보고 있고요. 그런데 이 집 공간이 바뀌는 거 한번 보세요.
shows, and sports, and immerse yourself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감상하는 이 영상 컨텐츠에 맞게 이 주변의 공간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네, 가능하죠. 이 안경을 끼면. 그래서 여러분들 현실 공간에 뭐 예를 들면 이 사람이 자기 방에 있으면 방을 바라보면서 이 영상을 보는 것과 이 영상에 더 집중하기 위해서 이 방 자체의 공간도 이 배경이죠. 캔버스 같은 이 삼백육십 도 여백 공간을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영상에 맞게
and connect with people as
사람들하고도 만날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공간을 활용하는 게 아주 극대화 될 것 같습니다.
if you're sharing the same Space. These are just some of the ways that Vision Pro blends digital content into the space around us. So in the same way that Mac introduced us to personal computing,
자, 지금 그 얘기를 합니다. 맥에서요, personal 컴퓨터를 공개했을 때 아, 정말 센세이션 했죠. 저는 그 기억이 있는데요. 윈도우즈 컴퓨터하고 이 맥 컴퓨터하고는 완전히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디자이너들만 쓰는 컴퓨터라고 우리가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죠. 지금 보세요. 대부분이 맥을 씁니다. 그 느낌 그대로 이번에 이 비전 프로를 이제 출시한다는 것 같습니다.
and iPhone introduced us to mobile computing, Apple Vision Pro will introduce us to spatial computing.
여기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요. 아이폰이 모바일 컴퓨팅을 주도를 했고요. 그리고 피씨 컴퓨터를 이제 맥 컴퓨터가 이제 주도를 했다고 하면 이제 메타버스, AR 이런 것들을 모두 총칭해서 spatial computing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 spatial computing, 모바일 컴퓨팅에 확장되는 거죠. 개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데스크탑 컴퓨팅이죠. 이 노트북이라든가 컴퓨터 책상 위에 올려놓는 컴퓨터 환경을 이제 데스크탑 컴퓨팅이라고 하고요. 스마트폰으로 하는 방식을 모바일 컴퓨팅. 그 이후 뭐냐? spatial computing이고 그것을 비전 프로가 주도한다. 그 개념입니다. 하, 이거 정말 대단하죠?
Bring a new dimension to powerful personal technology.
지금부터 이제 그 비전 프로 어, 관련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과 기술을 이제 그 관련 전문가들이 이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영상 관련해서는 또 후속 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마지막에 설명드린 것처럼 음, 맥 컴퓨터를 처음 출시했을 때, 그리고 애플의 아이폰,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처음 출시했을 때 각각의 이제 그 컴퓨팅이라고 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제 제시를 한 겁니다. 그리고 그 사업을 leading을 했죠. 이번에도 spatial computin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우리가 흔히 여태까지 알고 있는 디지털 트윈, 그리고 메타버스, AR, 그리고 mixed reality 이런 관련된 모든 사업을 spatial computing으로 주도권을 잡고 진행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오후 다섯 시에서요, 이런 spatial computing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심도 깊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새로운 전쟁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고요. 여러분과 함께 재밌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